안녕하십니까. 명품 고기마루 이대호입니다. 자, 즐거운 일요일이죠. 오늘 날씨도 아주 좋고 바깥 나들이 하기 좋은데요. 즐거운 일요일 보내시고요. 아, 오늘은 또 엘에이갈비, 예, 엘에이갈비 주문이 또 들어와서 미리 좀 작업을 좀 할 건데요. 아, 엘에이갈비는 사실 제가 봤을 때는 가성비가 아주 좋은 구이감으로도 보고 있습니다. 통상 엘에이갈비는 우리가 찜으로 많이 드시는데 숯불이나 아니면 뭐 집에 가스레인지 그릴이 있으면 그런 데 구워 드셔도 아주 기가 막히는 그런 맛을 내거든요. 어, 요즘에 이게 또 특히 이제 캠핑 많이 가면서 그런 엘에이갈비 구이로 드시는 손님들도 많더라고요. 한번 보시죠. 네, 손질을 이제 다 끝냈고요. 보시니까 아주, 예, 고기가 좋습니다. 마블링도 좋고요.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, 구이로 드셨을 때 정말 괜찮습니다. 가성비가 아주 좋고, 한우 물론 뭐 생육 이런 거 구워 먹으면 최고인데 이것도 아주 손색이 없을 정도로 엘에이갈비도 구워 드셨을 때 굉장히 좋거든요. 아까 설명드렸지만 뭐 숯불에 구우시면 참 좋고요. 아니면 집에 뭐 가정용 가스 그릴이라든지 아니면 그 오븐 그런 데다 구워 드셔도 기가 막힙니다. 예. 결코 후회 없습니다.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. 예. 이런 거는 무조건 무줘야 됩니다. 예. 아주 좋습니다. 네, 이상 호주산 멋진 엘에이갈비 작업을 다 끝내봤습니다. 예. 가성비를 따지시는 그런 손님들이라면 아주 강력 추천드리는 그런 제품이거든요. 한우가 좀 부담스러웠을 때는 저런 호주산 엘에이갈비도 구이로 드셨을 때는 아주 좋습니다. 예, 추천드립니다. 이상 명품 고기마루 이대호였습니다.